자, 여러분, 오늘은 파주의 한 개천에 나왔습니다. 네, 다리 밑인데 막 위에 막 차 지나다니고 난리 났네. 시끄러워요. 아무튼 오늘은 지금 이 시기에 프리미엄, 민물에 나는 프리미엄 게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참게인데 지금 약간 끝물에 왔는데 개체수가 많이 줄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잡히는 녀석들은 또 사이즈가 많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참게 잡으러 바로 들어가시죠. 와, 근데 무시무시하다. 무시무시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혼자 오지 않았어요. 바다 헌터님, 유튜브 하고 계시는 바다 헌터님이 계시는데 먼저 들어가서 잡고 계십니다. 여러분 바로 가시죠. 와, 근데 여기 뒤에 보면 막 아무도 없어요. 귀신 나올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다리 밑에 <laughs> 오픈이 하니까 막 차 지나다니고 시끄럽네. 난리 났네. 미사일 쏘는 것 같아. 아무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무시무시하다. 어이구, 막 포인트 가는 것도 만만치가 않네요. 야, 바다는 안 무서운데 이렇게 무서울까? 자, 여기 들어왔는데 해루질 낚시, 이게 스태프분 여기 만났습니다. 우연히 만난 것처럼. <laughs> 자, 왔는데 지금 저보다 한 5분 먼저 일찍 들어왔거든요. 야, 조가통이 일단은 조가통 자체가 프리미엄이에요. 이거 만들었어요?
네, 만들었어.
야, 장난 아니다. 이거 부력도 달고.
음.
근데 벌써 두 마리 잡았다는 거. 야, 사이즈 괜찮네요. 이 정도면. 지금 끝머리라 좀 큰 걸 예상했는데 좀 오늘 할 수 있죠? 가능하죠? 큰 거. <laughs> 아, 헌터님 잘 잡아요?
천천히 잘 잡.
말 그대로 헌터네, 헌터.
음.
자, 한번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한번 뒤져 볼게요. 뭐 큰 기대는 안 하지만은 워낙 지금 끝물이라. 저 풍어 있다, 풍어 잡아봐야겠다. 자, 풍어가 <laughs> 자고 있네. 밤에 오니까 도망가지도 않고. 자, 풍어. 제가 뜰채를 갖고 왔어요. 들어가, 이 자식아. 야, 잡기 힘드네. <laughs> 쉽지 않네 이거. 우와, 여기 뭐야 이거. 조개 있다. 자, 민물조개. 민물조개가 여러분들 사이즈가 큽니다. 큰 건 진짜 커요. 여기 보세요. 우와, 이게 말조개 같아요. 말조개. 야, 펄조개인가 말조개인가 그건 모르겠네. 일단은 이거는 질길 것 같아. 요건 저리 가라. 아우, 막 물 튀기고 난리 났다. 야, 민물조개 오랜만에 본다. 자, 중요한 건 지금 참게이기 때문에 일단 참게를 우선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조개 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와, 조개가, 이거 돌이잖아. 조개가 길쭉합니다. 이런 것만 봐도 재밌고 또 동심으로 돌아갑니다. 어렸을 때 이거 많이 잡았었는데. 자, 말조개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또 펄조개는 많이 큰다고 하는데 이건 좀 어린 개체 같긴 합니다. 안 먹기 때문에. 야, 방생. 여기 밑에 또 있다. 엄청 조개가 엄청 많아요. 또 그냥 갈라 했는데 왕조개 있어요. 왕조개.
자, 여보, 우와, 크다. 사이즈 역대급이다. 여러분, 이건 펄조개든 말조개든 금지 체장은 넘어갑니다. 우와, 진짜 이걸 먹어야 하나? 이야, 한 2짜리 됩니다. 이 민물에서도 조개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아무도 안 잡아먹기 때문에 큰 것 같아. 대박이다. 이거 혹시 모르니까 담아놨다가 이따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무거운데 괜히 담는 거 아니야? 야, 조개 너무 많은데? 막 입 벌리고 있어요, 막. 여러분. 와, 조개 너무 많은데? <laughs> 와, 여기도 있네. 자세히 보니까. 제가 여기 지금 적응이 안 돼서 그렇지 엄청 많습니다. 자, 여기 또 있어요. 아, 나 이거 진짜 많네. 안 잡어. 조개 이거 하나 괜히 챙겼네. 이거 다시. 아, 흔하다, 흔해. 진짜 사이즈는 크지만 너무 흔해. 저리 들어가라. 어이구, 물 튀긴다. 자, 저는 다시 본업으로 돌아와서 참게를 잡겠습니다. 참게 있어야 잡지. 환장하겠네. 어제도 바닷가에 갔다 왔는데 안 추웠거든요. 역시 여기 강바람이라 그런지 엄청 춥네요 지금. 와, 이거 잠바 입어야겠다. 벌써 겨울이다, 겨울이야. 이렇게 추우면은 참게가 이제 거의 안 나오는데 이거 오늘 너무 늦게 왔나? 자, 또 뭐 한 가운데보다 가운데도 있긴 있는데 여기 가생이라고 하죠. 여기 강 끝쪽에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밤에 바다헌터님 만났습니다. 제가 앞에 지금 1시간 전부터 미리 오셔서 지금 다 잡았을 거예요. <laughs> 바다헌터님 만났습니다. 근데 강에서 만났잖아요. 강헌터 아니에요? <laughs>
와, 진짜 큰 고기들 엄청 많아요. 이거 지금 잡아놓은 거는 배스도 잡.
아, 그럼 구경 한번 해봐야지. 와, 뭐 잉어, 배스, 참게. 저건 뭐예요? 큰 거? 이거? 배스 같은데?
네.
와, 왕배스다.
내버려야지 그거.
와, 참게. 일단은 목표로 했던 참게도 몇 마리 들어있습니다. 야, 붕어도 뚱뚱하네. <laughs> 다 드시는 거예요, 붕어도?
아, 전 잘 안 먹어요.
아, 드리려고?
네.
아, 역시. 와, 여기서도 진짜 헌터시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저도 한번 빨리 잡아야겠죠? 확실히 춥네요, 여기 강바람이.
어우, 많이 추워요.
가을이 아니라 겨울인데 이 정도면 잠바 입어야 돼.
손이 지금 얼었어.
손이. <laughs> 이야, 나는 조개나 잡아야겠다. <laughs> 조개 왕건이다, 왕건이. 저리 가라, 에라이. 너무 많아, 조개. 잉어네. 수염 달렸어요. 야, 참게 도망간다. 자, 우리의 중요한 참게. 이야, 난리 났네. <laughs> 아, 블루길.
블루길은 맛있어, 이거. 네, 이거는 맛있어요.
매운탕으로요?
좀 찜해 먹어도 맛있던데.
어?
와, 이건 진짜 커, 블루길.
왕블루길이네.
어, 겁나 커. 메기도 있어, 메기.
메기도 있고. 어휴, 귀엽다. 얘 블루길이 유해어종인가요?
메기. 네, 블루길은 저거 유해동물.
일단 뭐 다 잡아야 돼요. 야, 붕어도 실하다 진짜. 아, 일단 이 집게 자체가 바로 그냥 제대로 물리네. 헤어나올 수 없는 집게.
아, 근데 큰 것들이 안 잡혀갖고 오늘.
자, 여러분 지금 요새
매운탕 한번 끓여 먹어요. 가져가서.
프리미엄 민물 참게입니다.
집에 저거 잡아다 놨어요.
와, 이게 그렇게 난리라고 하는데 <laughs> 저도 한번 잡아볼게요.
집에 저거 잡아다 놨는데 그 뭐더라? 아까 낮에.
암놈이다, 암놈. 아, 엄청나네, 엄청나.
어?
왜, 와, 놓쳤다. 바로 잡았어. 이야, 자, 여기에 꼬리. 이 통이 너무 마음에 들어, 다른 것보다.
그대로 옮겨서.
아, 이건 헌터님 옥수수 수염차 달았어.
예, 그럼 옥수수 수염차 두 개.
<laughs> 나 뭔가 했네. 야, 이거 다 드시고 단 거예요?
예.
<laughs> 자, 저는 지금 아무리 비춰봐도 안 보이네요. 요리 봐도 저리 봐도 없는데. 헌터님 막 붕어 잡았어, 붕어. 이것도 붕어. 아, 붕어가
얘는 좀 풀어줘야 되겠다, 그죠?
토종 같죠?
예, 토종붕어인데 얘는 좀 작으니까 방생해줘야 되겠다.
이야, 예, 방생. 야, 야, 우와, 야,
붕어는 많어, 여기.
붕어 밭입니다. 이게 완전 붕어밭. <laughs> 심심하지는 않는 포인트. 자, 그래도 참게가 진짜 진짜 끝물인데 끝물에 한번 성공 한번 시켜볼게요. 와, 이거 잡아야 하는데. 자, 저는 심심합니까? 이거 조개나 잡겠습니다. <laughs> 가지가진 않고 한 번씩 이렇게 들었다 놔줘야지. 여기 이제 사이즈도 크고 개체수가 엄청 많아요. 이 조개가 천적이 없는 것 같아요. 천적이 진짜 어마어마하다. 막 저기 밑에도 있고 난리도 아닙니다. 자, 여기도 있어요. 여기. 와, 딱 크다 이거. 실하다 실해. 이거 좋아하는 사람 있나? <laughs> 어렸을 때 한번 잘라서 된장찌개에 넣어서 한번 먹어는 봤는데 즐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굳이 뭐 그렇게 잡아서 찾아서 먹고 싶은, 어? 굳이 찾아서 먹고 싶은 그런 맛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물이, 와, 물이 좀 따뜻한데? 아, 물이 좀 따뜻합니다 지금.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붕어 있어요. 아, 얄미운데? 잡을까? 와, 빠르다. 빨라 빨라. 야, 따 어마무시하네. 참게가 안 보이네. 자, 비상사태. 가물치 봤어요, 가물치? 자,
아, 거기 있어요?
지금 비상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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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
이걸로 못.
어디?
저기 엄청 커.
어디?
와, 저기 보인다.
와, 진짜다, 진짜.
이거 앞에서 막을까요? 아, 이거 내가 걸렸다. 이거 집게. 잠깐만.
와, 진짜 크다.
왕가물치 있어요? 이거 잠깐만. 자, 가물치 있어, 가물치.
또
아, 저기에 저거. 우와, 크다. 대가리라니. 우와.
겁내 커.
여러분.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눌러야겠죠. 아이고. 아이고, 도망갔다.
아,
안 되지, 안 되지.
이게 안 틀지네.
이게.
와, 근데 너무 크던데 아깝다.
야, 너무
이거를 밑으로 이렇게 해야지. 바깥쪽으로.
아, 이거 어떻게 봤대요, 이걸? 와. <laughs>
잉어도 저만한 거 겁내 많아요, 여기.
여기 이게 풀이 있어가지고 이게 안 되네.
아, 예, 그러니까 풀 때문에.
아깝지만. 예, 아깝지만 저건 근데 좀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 잡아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참게는 못 잡지만 뭐 볼 게 많네요, 여기 오니까. 자, 참게 발견했습니다. 와, 이게 보여요?
여기.
우와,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참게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어디 갔지? 이게 막 도망가거나 그러진 않죠? 빨리.
빨리 도망가요.
아, 빨라요? 그럼 한 방에 제압해야겠네요. 자, 제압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 자, 와.
뭉뚱이 잡아야지 다리 잡으면 끊어져 버려.
잠깐만. 어우, 야. 와, 싸납네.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 아, 대박이다. 여러분, 야, 참게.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은. 자, 참게야, 참게. 참게가 따뜻한데요? 물이 따뜻해서 그런가? 따뜻해요. 여러분, 참게 한 수. <laughs> 야, 귀엽게 생겼다. 요거는 여기 담아둘게요. 들어가라. 나오지 마라. 너 나오면 큰일 난다. 너 개털 된다. 자, 여기는 일단 여기 다 돌아봤고 포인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빠 바빠 이 밤중에. 언덕배기 막 올라가야 돼, 기어서. 쉽지 않습니다. 와. 자, 또 열심히 포인트 이동. 와. 자, 다른 포인트로 왔습니다. 벌써 다른 포인트 왔는데 참게 잡았어요?
그냥 기어다니 기어 나왔어 지금.
자, 이제 새로운 보호 포인트로 왔습니다. 조심해야 돼. 떨어지면 나가리요. <laughs> 와, 물 많다. 잘 보면은 이런데 지금 참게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 올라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까 한 마리 올라왔었는데 잡았어요, 헌터님.
아, 여기 있다, 있다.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와, 그걸 봤어요? 하나, 둘, 셋. 자, 이야, 안 놓치네.
근데 사이즈가 좀 작아.
여러분, 참게 나옵니다. 아, 좀 작습니다. 이야, 참게가 이거 어떻게 봤지?
너무 작아서.
자, 얘는 그냥 구경만 하고 네가 알아서 도망가라야. <laughs> 귀엽게 도망가네. 개구리도 있고. 나 개구리 아우 징그러워. 우와, 여기 왕참게 있다.
왕참게?
저도 참게를 손으로 잡아도 되겠다.
오, 벽 타고 있네, 벽 타고 있어.
자, 저도 잡았습니다. 아, 물이 따뜻한데요, 되게.
그러니까 얘네들이 활동하지.
자, 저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 끊어졌다. 아이고 아이고, 물리, 아이고, 되게 아프네.
아파요, 아파. 이거 물리면 아파.
되게 아프네. 우와, 난리도 아니다. 여러분, 도망간다. 우와, 아프네.
아파요, 아파.
여러분, 한 마리 잡았는데 피날 뻔했네. <laughs> 자, 일단은 발로 제압했어요.
너 <laughs>
자, 제대로 된 첫수. <laughs> 야, 가만히 있어, 이. 어허.
<laughs> 어허, 다 뜯어졌네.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이야, 연기 난다. 물이 펄펄 끓고 있네. 자, 이렇게 온도는 낮고 물은 따뜻해서 지금 이렇게 연기가 막 올라옵니다. 이렇게 연기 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참게가 안 보인다 하거든요. 이제 진짜 끝물입니다. 몇 마리 더 잡아야 하는데 이거 낭패인데. <laughs> 자, 이렇게 구석구석 잘 찾아봐야 돼요. 와, 근데 이게 와, 쉽지가 않네. 참게가 많을 땐 많은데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잘 안 보입니다. 찾기도 힘들고. 야, 메기 있다. 와, 진짜 와, 메기가 다 쳐다보다가 도망갔어. 아, 여러분 여기 보세요. 와, 고기들이 이거 뭐지? 자고 있습니다. 그냥 어항 같아. 이렇게 어항 꾸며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여기 포인트도 처음에 몇 마리 나오고 <laughs> 지금 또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메기들이 막 왔다 갔다 하네요. 난리 났어. 참게 있어요? 자, 참게가 있다고 합니다. 또 얼른 가야지. 도망가기 전에. 자, 요새 참게가 너무 귀해. 여러분 끝물에 오시면 안 돼요.
여기 구석.
구석에? 와, 이걸 보신 거예요? 환장하겠네. 야, 이게 보인다고? 와, 어머, 아이고. 야, 참게 한 마리. 야, 애기다, 애기. <laughs> 야, 근데 이거 물리면 진짜 아픕니다. 와, 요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애기 참게. 큰 애들은 다 바닷가로 내려간 것 같아요. 하류. 야, 참게입니다. 이거 순놈이야, 암놈이야? 순놈 같은데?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얘는 방생 대상이다, 방생. 너 이 자식 아까 그 녀석 같기도 하고. <laughs> 자, 깊은 곳으로 보내주도록 할게요. 잘 살아라. 자, 바다헌터님도 지금 많이 막 몇 바퀴를 돌더라고. 좀 잡으셨어요?
메기 한 마리 잡았어요.
자, 메기 한 마리 잡았다 합니다. <laughs> 목표를 메기로 바꿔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자, 참게는 안 보이고 메기만 보여. 난리 났어 지금. 와, 여기는 막, 와, 이런 데도 올라가야 돼. <laughs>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자, 또 포인트 이동합니다.
메기가 아니라 가서 뭐라 그러지?
자, 메기는 맞긴 맞긴 미우기? <laughs>
아, 미육인가?
산메기.
돌메기, 산메기 그런 것 같은데. 아니면 어디?
참게는 몇 개 되지도 않아.
그래도 참게 여기도 세 마리 잡으셨네요.
아, 근데 꽃게만한 걸 놓쳐가지고.
이야, 야,
나 지금 꽃게 하나 있는.
놓친 거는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자, 또 포인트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부지런해야 돼. 자, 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끊임없습니다 오늘. 자, 세 번째 포인트 이동. 오늘 여기서 몇 마리 잡아야 하는데, 아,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포인트 이동해서.
자, 여러분, 이게 진짜 잡는 것만 많이 봐서 그렇지 쉬운 게 아닙니다. 이렇게 진짜 개고생을 해야 돼, 개고생을. <laughs> 자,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다른 분이 와서 잡은 거 있는데, 와, 큰 거 두 마리 있네요. 두 분인가 계시는데, 아이고, 다 잡아갔겠다. 자, 이 밤중에도 지금 다들 열심히 참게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네. 일주일만 더 빨리 왔었어도 많이 좀 있었을 건데 많이 늦은 것 같아요. 끝물에 끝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까 내가 보고 왔는데 없었는데. 자, 물고기요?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아, 붕어예요?
붕어 같아.
나 참게인 줄 알았는데. 야, 과연. 야, 바다 헌터님.
제가 또 잡은 거.
자, 민물 헌터님. 하나, 둘, 셋. 아, 오, 잡았다.
이야!
우와, 이거 잉어 아니에요? 잉어다. 수염 달렸습니다. 야, 잉어 한 마리 획득. <laughs> 와, 대박이다.
자, 물고기.
야, 야. <laughs> 우와, 진짜 멋있네, 멋있어, 고기가.
잡아놔야지.
자, 한 마리 획득. 야, 팔딱팔딱. 야, <laughs> 물 다 뛰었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laughs> 참게인 줄 알고 뛰어왔는데.
아니, 물을 좀 덜 해야 돼. 너무 무겁다. 어우.
<laughs> 아, 물을 반통 담았어. <laughs> 예, 쉽지 않은, 아우, 오줌 싼다, 오줌 싼다, 오줌 싼다.
너무, 너무 많이 나왔다. 참게를 잡아야 되는데.
예, 야, 자, 여기가 황금 포인트인데 지금 황금이 지금 없어요, 지금. 야, 연기 나는 것 봐, 여러분. 연기 막 올라와요, 지금.
어우,
야, 여기 조개가 있는데 입을, 주둥이 내밀고 있습니다. 이야, 싱싱하다. 이건 놔줄게요. 조개가 많아, 조개가. 원래 이곳이 참게가 진짜 바글바글한데 진짜 <laughs> 타이밍을 놓쳤어요. 아, 너무 끝물에 와가지고 진짜 타이밍 다 놓치고 낱마리만 지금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짜 바글바글한데, 아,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타이밍 언제나. 어? 남들 많이 온다고 안 올 때 한번 와봤는데, 많이 올 때 와야 돼요. 에라이, 늦었어, 늦었어. 자, 저는 <laughs> 이거 두 마리 잡았고, 여기 오늘의 조과입니다. 여기 지금 밑에 참게 많아요. 근데 지금 시즌이 완전 끝물이라 많이는 못 잡았는데, 여기 있네, 있네. 여기. 아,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밑에 숨어 있어요. 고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그래도 한 20수 한 것 같죠, 셋이서 대충 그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자, 저 몇 마리만 가져다가 집에 가서 라면에 맛있게 한번 끓여 먹어 보겠습니다. 좀 먹어봐야지 또. <laughs> 화천에서 여기까지, 와, 대단하십니다. 야, 화천에서 여기까지 와서 고기 잡으러 왔어요. <laughs> 열정이 너무 대단하셔.
참게라면 완성됐습니다. 과연 맛이 있을지 좀 기대된다. 아, 냄새는 게 냄새가 나는데? 자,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와, 된장 넣은 것 같은데? 여러분, 된장 넣은 것처럼 뭐가 더 고소한데요? 와, 국물이 더 고급스러워집니다. 고급스러워져. 야, 꼬들면이다. 내가 좋아하는 꼬들꼬들면. 약간 흙내 같은 민물 그 특유의 냄새 있잖아요. 막 심하고 막 역겨운 건 아닌데 약간 있어요. 민물 참게라서 그런지 약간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참게를 한번 먹어볼게요. 고소하게 생겼습니다. 게맛인데 그냥 게맛인데 쫄짱게 <laughs> 맛 나는데요. 쫄짱게? 왜 그러지? 그렇게 막 와 맛있다 그런 건 아니고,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와 맛있다 그런 건 아니고 쫄짱게 <laughs> 맛 나는데요. 확실히 참게 넣으니까 약간 그래도 뭐가 국물이 더 두터워진 느낌이 나고, 면도 된장 넣어서 삶은 면처럼 그런 라면처럼 그런 맛이 살짝 납니다. 솔직히 진짜 참게 자체는 먹자 할 것이 그렇게 많이 있다고는 제가 말씀 못 드려요. 그런데 고소함 자체는 확실히 플러스 100점 만점에 한 70점, 60점, 70점 정도 됩니다. 민물 특유의 그 향이 있는 음식을 못 먹는 분들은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고요. 민물탕, 민물 매운탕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맛있습니다, 이거.
다녀왔어? 자, 오늘 민물 참게 라면 한번 먹어봤는데 뭐 제 기준에서는 60점? 그 정도 드리고 싶네요. 이거 민물 매운탕? 민물 참게탕을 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음에는 한번 된장 넣고 참게탕을 해서 먹어볼게요. 그래도 라면 자체가 퀄리티가 좀 높아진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오늘은 뭐 그렇게 껄떡대지 않네. 오늘은 심하게 껄떡대지 않네요. 뭐 간식 먹었냐? 아까 간식 먹어서 그런가? 여러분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야야야야야야, 헐지 마라. 다니 누가 여기 올라오래? 내려가. 봐봐, 맨날 올라와. 저리 가. 이놈 자식.